어디야? 전화는 왜 안 받았어? 뭐? 오늘인지 몰랐다고? 야, 내가 몇 번이나 너 까먹을까봐 그때 미리 표까지 주면서 말했잖아.
야, 이채야!
오늘이라고. 오늘 서울랜드 가자고.
이채야!
그때 너도 알았다며.
채아야!
야, 게임하는 소리나 줄이고 거짓말하지. 내 말, 내 말 한마디에 목숨 걸고 꽃집 보며 꽃 사오고 기침하며 금연하고 땀 빼는 여름에 손잡고 깍지 끼고 그 추운 겨울날에 겉옷 벗어준다고 벌벌 떨다 감기 걸렸던 거, 그거 기억은 나? 너 걔 맞아? 나 다 해봤는데 안 되는 거지. 너 못 돌아오는 거지. 그래!
아니 사실 오래전부터 넌 너도 나름대로 많이 노력했겠지만 나도 많이
헤어지자.
얘들아, 나 오늘 못 가.
애썼어.
야!
너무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나.
괜찮아?
이제
너 뭐야, 왜 그래?
너 괜찮냐고.
혼자인 게 어색할 테지만 평소보다 더
응. 내가 헤어지자고 했다.
연락도 자주 하고 입지 말라던 내 짧은 치마도 옷장에 깊숙이 넣고서.
잘했다.
술 마시자.
아, 아,
맛있어.
남자친구랑 놀이동산 가보는 게 꿈이다.
아, 몇 년째야. 야, 너 그 얘기 좀 그만해. 홍보대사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가고 싶으니까. 그럼 더 재밌잖아.
그럼 나랑 가.
왜?
그냥.
야, 너 나 좋아하냐?
응?
너 나 사랑하냐? 어? 어? <laughs> 자식.
뭐? 너 이제 질질 짜는 것도 못 봐주겠다. 마음 아파서.
남친도 좋고 사위도 좋고 옆집 사니까 상견례도 필요 없고.
오늘 딱 하루만 남자친구해.
야, 너 유치원 때 기억 안 나? 결혼하자며. 참, 하루? 와, 변했네. 변했어. 아, 너무하다.
아니, 너랑은 평생 같이 있고 싶으니까.
사랑하면 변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만 남자친구 해. 그럼 남자친구 지금 가자, 서울랜드.
뭐 지금? 지금 새벽 한 시야.
아, 시키는 대로 해, 그냥. 내가 가고 싶다고. 아, 시키는 대로 해.
안 된다, 안, 안 된다니까.
나 가고 싶어요. 나 가고 싶어요.
참.
나 가고 싶네. 나 가고 싶어요. 네가 안 가면 나 너무너무 슬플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 빨리 시키는 대로 해.
아, 아,
그래, 서울랜드. 아,
시키는 대로 해.
아,
너 내 남자친구잖아. 가고 싶다고.
새벽 한 시라고.
아, 진짜.
너와 만나면 하고 싶은 일 하나 둘 셋 넷 적어보니 너무 많아.
나 네 남자친구니까. 아이씨.
하루 이틀 아니 일 년 이 년 아니 십 년 이젠 나도 너와 걸으면서 산이든 바다든 어디든지 다니며 손잡고 널 갖고 있는 나를 자랑하고 싶어.
다쳤네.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아, 다쳤어!
언제까지가
내가, 내가 이거,
다쳤어! 왜?
내가 다친다고 했지?
아, 열어주세요. 아, 열어주세요.
다친다고 했잖아. 다친다고, 다쳤다고.
열어주세요. 열어줘요.
너와 만나면 하고 싶은 일.